음.
내 제자가 아니고 유제자.
유제자.
네, 유제자 씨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워메 워메, 나 무안서 왔는데 강주락 해보래. 나 김병주 아나운서 안 좋아해보래. 전라남도 무안군 몽탄면 산골짜기에서 온 여러 선생님들의 제자 유제자라고 합니다. 나 이렇게 처음으로, 나 일흔세 살 먹었는데 처음으로 처음으로 평생 처음에 여기 올라와 봤어. 너무 좋네. 김병주 선생님도 만나고 유명한 저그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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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선생님도 있고, 아이고 좋아라. 저렇게 공저 다른 사람도 또 보고. 내가 서른 일흔세 살 근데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런 단상에 올라와 보고 고창이 우찌게 생겼는가. 여기서는 날 도대체 사투리는 어찌게 한가 호기심에 한번 왔다가 오늘 그 온게 사람이 시 명밖에 없다고 나보다 막 해보라고 하면서 뭔, 그 뭔 한날을 준디 제일로 쉬운 놈이더라고. 근데 그걸 못 해버렸어. 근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 동네 불났단께요. 거시기 뭐시기 엊그저께 밤이었어라. 곰팡이 아저씨가 깜짝 놀래버렸다. 나 두 줄밖에 못 였거든. 내가 그냥 여기 나왔으니까 일흔세 살 먹은 여자가 그 저 며칠 전에 뭔 전주 엠비씨 뭔 작가라고 전화가 와갖고 옷은 뭔 입을라냐, 머리는 어찌게 할라냐, 화장은 어찌게 할라냐. 아이 오늘 새벽부터 가서 두 시간 걸려갖고 버스 타고 걸고 읍내에 나가서 돈 주고 머리도 하고 돈 주고 화장도 하고 왔는데 너무너무 잘한 사람들이고, 내가 오늘 김병주 아나운서 여기서 이렇게 같이 서 있는가 하면으로 만족하고, 내 시상이 조금 불쌍하다 할까 어쩐다 할까 술보 영감하고 살면서 큰딸은 피아노도 해보고 작은 딸은 성악도 해보고 아들 하나 있는 것은 바이올린도 해봤는데 나만 이렇게 그냥 처음으로 여기를 올라온 게 무지하게 좋고, 또 우미 고창 이런 데가 이렇게 생겼구나 그러고, 지난번에 온게 그 여기 그 담당 선생님 누군가가 막 나보다 해보라 근데 이렇게 영광이 없구만. 너무 좋구만. 나가 조금 외우다가 못 외우다가 그랬는데 끝까지 하면 저기 선생님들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일 분만 하고 내려오라 그러니까 나 그냥 내려가보여. 어짜요? 나는 이렇게 김병주 선생님하고 이쁜 아나운서만 이렇게 본 것도 너무 좋아 불어. 우리 서방이 술보였는데 그래도 부잣집이었는가 봐. 우리 시아버지가 아들을 인정을 하는데 나만 이뻐라게. 그래갖고 이천칠 년도에 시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아들, 시, 딸, 넷 다 불러다 놓고 지금 여기 우리 큰며느리는 우리 서방 이름이 도지사 이름하고 똑같아. 박준영. 생일도 같아. 그런데 이 박준영이하고는 끝까지 살 여자가 없는데 우리 하정예미가 그래도 시명 낳아서 잘 키우고 아무나 무안에서 성악시키고 서울 사대문 안에 대학 갔어. 대학원도 다 나왔어. 그래갖고 지금 대학교 강의도 나가보라 큰딸이. 작은 딸은 아나운서 교통방송 그거 뭐 인자 진행자 돼버렸어. 근데 시집을 못 가고 있어. 마흔 살 넘었는데. 근데 나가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온 것도 너무너무 좋고 서방이 속을 많이 썩였는데 그래도 뭐 그 말해도 될까? 기업은 기업인데 술보 영감 정정까지 하고 우리 시아버지가 명산 촌에 몽탄 재산 스물세 필지를 아들 셋, 딸 넷 안 주고 나만 다 줘버려갖고 삼천 평에다가 잔디 심고 오십 평 한옥집 주워갖고 집이 좋게 사람들이 맨날 놀러와. 그래갖고 친해. 그러니까 여기 오신 분들도 무안군 몽탄면 명산길 삼십구 집 좋은 집 삼천 평에가 잔디 심어져가 꽃이 만발해 버렸으니까 이 손목땡이 봐봐. 지금까지 십일 년 동안 만 원짜리 하나도 안 주고 내가 그 집을 풀 하나도 여기 누구 한 사람 나 한 사람 있을걸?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알아. 그러니까 혹시 무안에 오시면 우리 집 오면 공짜로 밥도 주고 구경도 시켜주고 그럴란게 나 내려가요. 더 이상 못 하겠구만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.
너무너무 인간적이시고 너무너무 자연스러우시고.
네. 아니, 일흔세 살에 무대 처음 쳐보셨다고
음,
갈라.
하는데, 네.
어, 어, 어.
정말 자연스러우시네요.
내가 저 연세 많으신 어머님한테 드릴 말씀을 아니, 아닌데 벨라도 귀인 있어야.
네. 네. <laughs>
자.